티원이 한화생명을 삼 대 영으로 누르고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. 티원은 접전이었던 롤드컵 선발전에서의 대결이 무색하게 압도적인 경기력을 과시하며 한화생명을 시종일관 압박했습니다. 세 번의 세트 모두 한 번도 팀 골드를 뒤처지지 않았던 겁니다. 일 세트 한치의 실수도 없이 가볍게 한화생명을 제압했던 티원은 이 세트 칸나의 그웬이 대활약하며 만 삼천 골드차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. 사 강을 눈앞에 둔 티원. 마지막 세트라는 말이 무색하게 삼 세트에서 양팀 간의 차이는 더욱 벌어졌습니다. 구마유시 선수의 삼 세트 연속 아펠리오스가 잇따라 슈퍼플레이를 선보이며 이번엔 만 육천 골드 차이 승리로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이에 스타더스트 손석희 감독은 사 강은 어느 정도 정해진 결과였다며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다고 자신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
많이 전력이 많이 앞선다고 생각했어서 또 어느 정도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팔 강에서 한 것처럼 자신 있게 저희가 잘하는 거 잘하면서 실수 안 나오면 저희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좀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페이커 선수는 담원 기아의 사 강을 예측하며 우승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.
아무래도 담원기아가 올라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결승에서 만나면은 물론 더 재밌겠지만 사 강에서 만나도 충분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좀 기대가 됩니다. 이번에는 꼭 결승전 우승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압승을 거둔 티원이 올해 어디까지 기세를 이어갈지 많은 팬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. 코라이즌 데일리 맥티브였습니다.